자, 20번 문장 들어갑니다. 자, 보니까 이제 목적어로 우리가 동명사, 목적어는 항상 동사의 목적어는 자, 말하자면 목적어는 동사의 목적어만 있는 게 아니라 전치사의 목적어도 있다. 뭐가 있어요? 전치사의 목적어. 알겠지? 이걸 배워볼 거야. 자, at the same time, 동시대에 그 당시에 자, getting rich information. 자, 좋은 정보를 얻는 것은요, was good expensive, very expensive. 굉장히 비쌌고요. 자, 그 정보를 분석하려는 이런 tool, 도구들은요, 자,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언제? 1990년대 초기까지요. 이런 문장이야. 됐죠? 자, 문장 해석해 보니까 앞에 컴마가 있으니까 여기까지는 뭐라고 하는 거야? 품사가 부사야. 그지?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서 부사를 만들어 놨고요. 전체 문장의 주어는 보니까, 동사는 보니까 was가 동사죠? 주어는 뭐야? 딱 한다 찾으면 get이죠, get. 그래, 안 그래? get이 주어죠? 근데 get을 주어로 쓸 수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뭘 붙였다? Ing 붙여서 동명사 만들었죠? 그렇지만 이건 원래 동사였다는 거지? 자, 뒤에 보니까 information에는 뭐가 있어요? 명사가 있어. 그지? 자, 그럼 무슨 동사? 타동사, 목적어, 을를 붙여야 되겠죠. 좋은 정보를 얻는 것은 됐니? 자, 주어 썼고 동사 썼어요. 비동사 썼으니까 뒤에 뭐 나온다? 보어. 그래서 뒤에 형용사가 나온 거죠. 좋은 정보를 얻는 게 비쌌다 이거죠. 그리고 또 동사는 보니까 was가 있어요. 그러면 이게 주어라는 거야, tool이. 도구죠? 무슨 도구입니까? for가 전치사니까 뭐라고요? 전치사. 자, 뒤에가 analyze. 자, 이런 동사가 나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동사를 명사로 만드는 방법은 to 아니면 ing인데 전치사 다음에는 to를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알겠지? 이게 학교의 문법이고 다 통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뭐만 쓴다? Ing. 또 생각하는 거야. 동명사, 따라해. 동명사, to부정사, 분사 는 동사라는 거지? 동사하고 똑같아. 그래서 이게 다시 동사야. 자, 뒤에 보니까 it이라는 뭐가 있어요? 명사가 있죠. 그럼 무슨 동사? 타동사. 자, 여기서 을을 붙여주면 되죠. 자, 그것을 분석하는 도구는 이렇게 하죠. 됐죠? 그것을 분석하는 도구는 자, 그러면 이 문장의 주어는 뭐야? tools죠? 단수야, 복수야? 복수니까 were야, were.
됐지? 비동사니까 뒤에 다시 뭐 나온다? 보어. 가능했다, 가능하지 않았다? 가능하지 않았다. 알겠지? 자, until은 보니까 품사가 전치사도 있고 접속사도 있는데 뒤에가 뭐가 나왔어요? 명사가 나왔죠? 품사는 뭐다? 전치사. 언제까지? 1990년대 초반까지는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해됩니까? 자, 전치사의 목적어를 정리했습니다. 쓰세요.